네, 안녕하세요. 쉐보레 볼트 EV 차량인데요. 타이어 위치 교환을 하게 되면 실제 계기판에 보이는 타이어 공기 압력과 실제 타이어의 압력이 이렇게 바뀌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래서 처음으로 타이어 공기압 초기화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쉐보레 센터에서 문의를 해보니까 그 센서 초기화 하는데 한 2만원 정도 든다고 해요. 그래서 인터넷 찾아보니까 이게 타이어 공기압 센서 초기화하는 제품인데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6달러가 안 되게 구매를 했으니까 한 8,000원 정도의 무료 배송으로 받았습니다. 이 제품은 쉐보레 차량에만 적용이 되고요. 제품 설명해 보면 이 호환되는 차종이 있으니까 내 차에 맞는지 잘 확인을 하시고 구매를 하세요.
요거 하나 있으면 타이어 위치 교환을 했을 때 계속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쉐보레 차량 타시는 분들은 구매해서 타이어 공기압 초기화를 해보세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이렇게 9V 건전지를 넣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계기판이 타이어 공기압 표시가 되게 해 놓은 상태에서 여기 핸들에 보면 V자를 길게 눌러줍니다. 재설정 하시겠습니까? 라고 나오는데요. 그래서 밑으로 한 칸 내리고 얘를 눌러줍니다. 그러니까 운전석부터 먼저 해주시는데요. 타이어 공기 넣는데 윗부분에 또 놓고 길게 눌러줍니다. 이렇게 빵 한번 소리가 나면 그 다음 조수석을 해줍니다. 그 다음 시계 방향으로 조수석 뒷바퀴, 마지막으로 운전석 뒷바퀴. 자, 다 완료가 되면 빵빵 두 번 소리가 납니다. 아까는 좌우가 막 바뀌어 있는 상태였는데요. 앞바퀴를 공기를 좀 더 일부러 더 넣었습니다. 그래서 앞바퀴 2개 252, 252 잡혔고요. 뒷바퀴 244, 240 이렇게 바뀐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공기압 초기화가 된 겁니다. 쉽게 설정하실 수 있으니까 제품 구매해서 타이어 위치 교환하실 때마다 타이어 공기압 초기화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